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십일일 화요일 자유뉴스 시작하겠습니다. 헌재에서 윤 대통령에 대한 변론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곽종근 전 특수전 사령관과 홍장원 전 국정원 일 차장의 말 바꾸기가 계속되면서 이제 탄핵 공작이 시작됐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관련 내용 자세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곽종근, 홍장원 이 두 사람 계속 말을 바꾸고 있습니다. 자, 먼저 곽종근 어떻게 말이 바뀌고 있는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곽종근, 자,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이거 말고도 더 많은데요. 일단 저희가 화면으로 준비한 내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대통령과 비화폰으로 통화한 거 처음에는 없었다고도 했다가 처음, 다음에 대통령과 한 번 통화했다. 그 다음엔 두 번, 또 세 번까지 통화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두 번으로 정정을 하면서 어, 확정을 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곽종근 태어나서 대통령이랑 통화를 아주 많이 해봤나 보죠? 그러니까 몇 번 했는지도 기억을 못할 정도죠. 아니, 어느 누가 대통령과 통화를 그렇게 많이 해보겠습니까? 제가 생각하기로는 곽종근 이번 계엄 사태 전에는 대통령 보지도 못했을 것 같은데, 예? 근데 그거를 몇 번 통화했는지조차 기억을 못한다는 겁니까? 기억을 안 하는 거겠죠. 자, 또 어떻게 바뀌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육일 계엄 사태 후 삼 일 만에 김병주 티비에 출연을 합니다. 그래서 국회에서 의원을 끌어내라고 했다. 이렇게 말을 했다가요. 다시 이천이십오 년 이월 육일 헌재에서는 국회에서 인원을 끌어내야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뭔 인원입니까? 이렇게 또 바뀌었고요. 그리고 대통령이 의원 백오십 명을 언급했냐는 질문에 언급을 안 했다고 생각했다. 응? 근데 나중에 주위에서 알려줘서 백오십 명을 언급한 것으로 알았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논리적으로 저는 더 이해가 안 가는데. 그래서 뭐 이렇게 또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에는 아, 이 백오십 명은 대통령이 한 이야기가 아니고 김용현 전 장관이 이야기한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그래서 어, 저희가 하도 어이가 없어가지고 이거는 영상을 저희가 찾아왔더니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아직 의결 정족수가 채워지지 않은 것 같다.
예.
빨리 국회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안에 있는 인원들을 밖으로 끄집어내라.
무슨 또 인원이라 그랬어요?
인원.
의원이 아니고 인원.
예, 인원들을 밖으로 끄집어내라.
그럼 백오십 명 얘기는 언제 했어요?
백오십 명 얘기는 이제 그 김, 이건 대통령 얘기가 아닙니다. 그건 김용현.
아니, 자꾸 이러잖아요. 말이 달라지잖아요. 아까
네, 이거 뭐 헌재 재판관도 이해가 안 가서 다시 물어보지 않습니까? 이 사람 이거 머리가 나쁜 거예요? 아니면 이거 의도적으로 그러는 것 같은데 맹한 얼굴로. 예? 아니, 방금 전에 보셨지만 삼성 장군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 국방력 오, 육 위를 한다는 대한민국의 대대한민국의 그것도 특수전 사령관. 여러분들 특전사입니다. 특전사. 특전사의 최고, 예? 사령관인데 어떻게 이런 말도 안 되는 행동을 벌일 수가 있습니까? 참 이러니까 재판관한테 혼나요. 이것도 한번 보시죠.
증인의 진술이 조금 달라진다. 예? 처음에는 한 번이라 그랬다가 나중에 두 번이라 그랬다가 뭐 이렇게 달라진다. 그리고 처음에는 뭐 사람이라 그랬다가 뭐 나중에 이, 의원이라 그랬다가 또 데리고 나와라 그랬다가 끄집어내라 그랬다가 막 이런 것들이 지금 혼재가 돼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이 법률가들은 그 말이 움직이는 것에 따라서 신빙성을 다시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말이 달라지니까.
자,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 곽종근은 김병주 티비와의 인터뷰에서는 이 문을 부수고 안에 있는 인원을 끄집어내라 했던 사람이 장관이라고 처음에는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런데 국방위 현안 질의에 가서는 갑자기 대통령으로 둔갑을 합니다. 그래서 대통령이 비화폰으로 전화해서 직접 그렇게 지시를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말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그리고 어, 윤 대통령이나 김용현 전 국방장관으로부터 계엄 해제가 된 뒤에 철수를 지시받지 못했다. 또 이렇게 합니다. 철수한 것은 자신의 의지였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음, 곽종근은 상황이 종료된 후에 특전사 병력이 국회를 에, 철수했는데 이것은 증인의 판단이었느냐 했을 때 그렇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윤 대통령이나 김 전 장관으로부터 철수 지시를 받았느냐? 못 받았다고 얘기합니다. 자, 너무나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런 진술을 누가 신빙성 있게 대할 수가 있겠습니까? 자, 정말 알 수 없는 사람인데 뭔가 냄새가 나는 것 같습니다. 작업의 냄새. 네. 자, 그리고 홍장원 전 국정원 일 차장 내용도 알아보겠습니다. 홍장원도 많이 바뀝니다. 보시죠.
자, 홍장원 계엄 당일에 이 비상계엄 해제 요구안을 의결을 막고자 윤 대통령이 특정 인사들을 체포하라고 지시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런데 뭐 한 달도 안 돼서 한 달 정도 됐겠군요. 어, 일월 칠일 인터뷰에서는 대통령이 자신에게 직접 한동훈 대표를 체포하라고 한 것은 어, 아니다. 그 명단은 방첩 사령관이었던 여인형 사령관이 밝혔기 때문에 그렇게 말한 측면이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뭐 자신이 대통령한테 직접 들은 게 아니란 얘기 아닙니까? 근데 마치 대통령한테 직접 들어서 뭐 수기로 작성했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했는데 말이 바뀌었습니다. 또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육일 인터뷰입니다. 대통령으로부터 방첩사와 협력해 한동훈 대표를 체포하라는 지시를 받았다. 이렇게 인터뷰를 해놓고는요. 이월 사일 헌재 진술에서 또 다른 이야기합니다. 아, 대통령 통화 시에 목적어가 없어서 누굴 잡아들여야 할지는 전달받지 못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언론 인터뷰에서 했던 한동훈이라는 이름은 어디서 나온 거예요? 참 이 양반도 알 수 없는 사람이에요. 왔다 갔다 합니다. 자, 그리고 어, 비상계엄 해제 요구안을 특정 인사로 지시했다고 주장을 한 부분에 지금 설명을 했고요. 탄핵 소추의 트리거가 된 이 메모, 이 메모의 존재에서 굉장히 오락가락합니다. 어, 메모는 대통령의 전화를 받으면서 수기로 자신이 쓰고 그거를 어, 전달을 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나중에 진술은 그게 아닙니다. 자신이 쓴 게 아니고 아, 자신의 보좌관이 쓴 것이고 나중에 복귀를 하면서 다시 적다 보니까 좀 오류가 발견됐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이건 내용이 왜 바뀌었을까요? 다 모든 일에는 이유와 결과가 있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어, 계엄 선포 당일 조태용 원장이 보고를 묵살했다는 주장과 관련해서도 말 바꾸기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이들 왜 이렇게 주장이 바뀌고 있겠습니까? 곽종근은 김병주 티비에 나간 뒤부터 진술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병주 티비에 나간 것은 자연스럽게 김병주 의원이 방문해서 뭐 이야기하던 중에 방송을 했다 이렇게 말을 했지만 그 전에 티비에 출연을 하기 전에 이진우 수방사령관에게 전화를 합니다. 그래서 같이 나가자, 우리 같이 이야기를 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게 무엇이겠습니까? 김병주 티비에 나간 것도 계획적, 계, 어, 계획이 있던 출연이었고 이준희 사령관한테 같이 하자 이렇게 이야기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나요? 이거 공작이 아니면 말로 설명이 됩니까? 다음 기사 보겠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윤 대통령 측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어, 너무나 억울하겠죠. 한번 보시죠. 자, 윤석열 대통령, 어, 곽종근이 의원으로 이해했다는 것이지 내가 의원이란 단어는 쓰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나는 그냥 사람이라는 표현을 놔두고 의원이면 의원이지 인원이라는 말을 써본 적이 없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 상황을 보니까 십이월 육일부터 홍장원의 공작과 곽종근의 김병주 티비 출연으로 이 내란 프레임과 탄핵 공작이 시작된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대통령이 지적을 했습니다. 자, 또 윤 대통령은 오전에는 통화를 안 했다고 감추면서 오후에는 갑자기 두 건으로 통화했다고 말하는 자체도 다분히 의도된 것이 있는 것으로 보인다며 도무지 상식적으로 공직생활을 하는 사람의 처신이 아니다 이렇게 밝힙니다. 이게 뭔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공직생활을 하는 사람은 상부로부터 이행이 어려운 지시를 받았을 때 부당합니다라고 말하기 이전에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뭐 이런 말들을 좀 해야 되는데 아무런 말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상식에 맞지 않는다는 지적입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국민의힘 탄핵 심판이 이미 정해놓은 틀이다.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주요 증인들의 진술이 바뀌어 신빙성이 흔들리고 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먼저 윤상현 의원, 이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으로부터 체포 명단을 듣고 적었다던 홍장원의 메모 역시 원본이 아니라면서 오염된 메모 논란을 자초했다고 말을 했습니다. 자, 윤상현 의원의 발언 내용 한번 볼까요? 자, 윤상현 의원, 어, 이재명, 한동훈 체포 의혹이 과장된 정보였음이 밝혀지고 있다. 내란죄 성립 여부의 의견도 지금 변하고 있고 이 비상계엄에 대한 성립 여부도 지금 바뀌고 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예, 민주당 김병주, 박선원 의원이 주요 증인들을 사전에 만나서 증언을 유도를 했다. 그러면서 진상조사와 고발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김기현 의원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에스엔에스에 헌재가 번개불에 콩 구워 먹듯이 속도제에만 열을 올리고 있고 이른바 입틀막 하면서 답정너 재판을 하고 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아무것도 니넨 말도 하지 마. 나 갈 길 갈 거야. 뭐 철마입니까? 그냥 쭉쭉쭉 지금 뽑아내고 있어요. 네, 빨리 재판 결과를 내기 위해서겠죠.
자, 지난주에 저희가 지금 헌재 얘기하니까 또 이렇게 아래에서 뭔가가 솟구치는데요. 대해부를 해드렸었죠. 자, 이 헌재 계속해서 탄핵이라는 인용, 탄핵 인용이라는 결과에 맞춰서 속도전을 벌이고 있다는 주장이 지금 여기저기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예? 헌법재판소가 또 어제 또 이상한 내용을 밝혔어요. 어, 당사자가 부인하는 검찰 조서 내용도 윤 대통령 탄핵 심판에서 증거로 쓰겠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형소법에서 이게 가능한 건가요? 자, 어, 탄핵 심판의 증거로 나온 군 주요 인사들이 지금 검찰 공소장과 신문조서 내용을 부인했지만 헌재는 이 과거 검찰 조서 내용을 증거로 지금 따져서 사용하겠다, 이런 입장인데, 자, 여권과 법조계 내에서 지금 헌재의 의도에, 의도에 대해 의구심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어, 여권은 탄핵 정국 초기만 해도 사실 압도적이었던 탄핵 찬성 비율이 최근에는 반반, 팽팽한 대립구도로 바뀐 상황에서 헌재가 이 탄핵 정국 초기에 마련된 검찰 조서를 명분으로 이 윤 대통령 탄핵 인용이라는 결과를 맞춰놓고 그냥 속도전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뭐 이런 입장입니다. 이건 이런 입장 의구심이 아니라 지금 그렇게 가고 있어요. 자, 이렇게 되자 윤 대통령 변호인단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입장문 발표를 했습니다. 보시죠. 자, 윤 대통령 변호인단. 자, 검찰 조서는 형사소송에서 증거로 사용할 수 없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헌법재판소가 이 헌법을 수호하고 국민의 기본적 인권을 보호해야 하는데 오히려 법치를 무너뜨리고 헌법에 탈을 쓴 독재에 앞장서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야, 이 말은 잘 썼네요. 헌법에 탈을 쓴 독재. 그렇죠. 뭐 지금 뭐 문형배 자기가 지금 재판관이라고 막 자기 마음대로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대행이라고. 자, 다음 내용 보겠습니다. 또 변호인단은 국민들이 이 탄핵 심판 과정에서 증인들의 모순된 증언을 보면서 이 검찰 조서와 관련된 왜곡된 언론 보도에 의한 이 선동이었음을 깨닫게 됐다, 그렇게 밝혔습니다. 국민들은 이제 사실관계에 눈을 뜨고 있는데 헌법재판소만이 진실에 눈을 감고 귀를 막고 기울어진 잣대를 들이대고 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이번 탄핵 정국을 야기한 핵심 증언이죠. 어, 증, 정치인 체포 그리고 의원들 끌어내기였습니다. 이 관련 지시 여부를 놓고 지금, 지금 관련 증인들이 다 바꾸고 있는 거 아닙니까? 해당 지시를 받은 바가 없다, 이렇게 바꾸고 있는데 헌재는 지금 나는 몰라요. 나는 몰라. 나는 어 예전에 당신들이 증언한 내용만 믿고 있어. 이런 분위기입니다. 자, 헌재 이 같은 증언 외에 계엄 사태 직후에 이뤄진 검찰 조서를 증거로 채택하겠다 이런 이야기인데 지금 편파적 어, 판정, 편파적 진행이라는 논란이 더욱 확산되고 있습니다. 여권의 핵심 관계자는 헌재가 기껏 변론 기일에서 증언들을, 증인들을 불러서 증언을 듣고 마음에 안 들면 자신들이 정해놓은 결과에 맞지 않으면 증거로 채택하지 않겠다는 것이다. 그러면서 아예 답정너 재판을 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인 것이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자, 판사 출신 변호사, 신평 변호사 여러분들 잘 아시죠? 신평 변호사 에스엔에스에 당연히 글을 올렸습니다. 소장 대행을 하는 문형배는 소송 지휘권이란 살벌한 무기로 자신을 둘러싼 뒤에 거침없이 재판을 진행한다며 이 탄핵 인용이 마치 하늘로부터 받은 신성한 사명이냐 시종일관 날뛰고 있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어쩜 제 마음과 이렇게 같은지요. 어, 신 변호사는 검찰 조서의 증거 능력 등에 관한 형사소송법 등의 조항들을 어, 헌재에서는 고려하지 않고 독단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다고 생 억지를 쓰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어, 신 변호사, 재판 당사자의 인권을 유린하며 어, 진행하는 재판은 재판이 아니라 통탄하지 않을 수 없는 비열한 개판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자, 맞습니다. 저희 뉴스에서 헌재, 아니 문형배가 지금 편파적, 편향적 재판을 하고 있다는 소식 여러 번 전해드렸었는데요. 윤 대통령 측 변호인들이나 어, 증인들의 증언은 그냥 듣둥 마는 둥입니다. 흘려버리고 자기네 정한 답정 너만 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국회 측 소추인단의 의견은 바로바로 받아들이는 모습 저희가 알려드렸지 않습니까? 그러니 결과를 정해놓고 속전속결을 하고 있다. 이런 비판을 어떻게 피해갈 수 있습니까? 자, 헌재는 이번 탄핵안 심판에 대한 결과를 반드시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아, 잘못된 결과는 국민들의 강력한 저항에 맞닥뜨릴 수 있다는 그런 입장을 반드시 취해야 할 것입니다. 또 헌재의 운명 물건이고 대한민국의 명운도 달려있다는 거 꼭 잊지 말아주길 바랍니다. 근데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편안한 저녁 시간 되시고요. 또 내일 자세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